안녕하세요, 허창희입니다. 오늘은 드래곤볼 레전즈의 스텝, 스텝업 뽑기 오십 편을 하겠습니다. 아까도 그 목소리 저거 녹음 안 하고 스텝업 뽑기, 아, 스텝업 뽑기 오십이랑 베지터를 스텝 사까지, 아, 삼까지 뽑아놨는데요. 뭐, 음, 블루 오십, 블루 오십은 뽑지 못했고 블루 베지트, 아, 베지터는 뽑았네요. 뭐 그래도, 아, 솔직히 원래는 베지트를 가지고 싶었는데, 아, 역시 레전드 리미트 캐릭터라서 잘 안 나오네요. 뭐 어찌됐든 뭐, 뭐 천 개를 뭐 모았으니까 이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오십을 못 뽑았으니 오십을 뽑아야 되겠어요. 네. 자, 한번 뽑겠습니다. 뭐 그렇게 기대를 할 수가 없죠. 아무래도 저는 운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이 아니라서요. 이번에도 <laughs> 드래곤볼 폭렬격전 그걸 하는데 어, 안 나오더라고요.
オラが相手だ。
어?
オラに元気をあげてくれ。いっけ
오공이가 나오겠네요. <laughs> 오공이가 나올 것 같은데. 원기옥이니까.
逃がさないよ。
아이고.
勝手にはさ。
크리링, 오반, 차오즈.
これがスー パーサイヤ人ゴッ ドを超えたパワーだ。
아우, 역시 오공 나왔네요. 아주 아쉬운 건 역시 베지트가 안 나왔다는 게 되게 아쉽네요. <laughs> 에, 뭐 그래도 만족하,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에. 아, 이제 칠월 달까지 뽑기가 시작이 되는데 이거는 칠월 달까지 기다려봐야 되겠네. 이상이며 허창희였습니다.